야, 많이 나왔다. 오늘은 삼월 십사일. 이 정도 좀 나오고 있어요. 아, 삼월 십사일 손질 다 하셨네, 여기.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한 굴러. 아, 다 이쁘다. 어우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크다, 다 크다. 죽은 거는 미리 손질해 놓으셨네. 삼월 십사일 목요일 잘 나옵니다. 몇 마리 하셨어요, 사장님?
마리수 안 됐어요. 근데 한 사십 마리 되지 않을까요?
어? 많이 잡으셨네. 와, 이놈은 장난 아니다. 이 사십 되겠다.
네, 네 명 다 합친 거.
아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열두 시 철수예요, 사장님?
네.
그러면 돌게까지 잡으셨어. 돌게. 이렇게. 이렇게 또 손질을 또 이쁘게 또 열심히 하셨네. 한 스물대여섯 마리 된답니다. 이. 아, 이 정도 됐죠, 뭘. 이거 어디 가서 이렇게 잡아요? 네, 맞.
아, 보여줘. <laughs>
열세 마리.
와.
나는 근데 다른 애들 좀 쬐끄만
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와, 최고. 축하드립니다. 혼자 잡으셨죠?
예, 한 곳에서만.
아유. 야, 기가 막히다.
여기서만, 여기서 조그마한 한 마리 잡고, 예. 그물 치고 한 곳에서만.
사이즈 좋네.
예.
우후. 야오.
후후. 아, 혼자 잡으신 거예요?
이거는 크다. 예?
어, 이 사이즈 좋네.
예, 이거는 크네요.
와.
이거 많이 잡는 거지.
이건 또 같은 일행분 거. 아이고. 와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아우.
아, 나이스. 아이고, 좋다, 사이즈. 사장님, 한번 보여줘요. 사장님. 사장님, 나이스. 오케이. 아이고야, 바쁘다, 바빠. 두 마리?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, 두 마리. 캐스팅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캐스팅은 잘 나오네. 아이고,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시네. 사이즈 어때요? 괜찮죠? 네. 오케이.
사장님 씨알 좋아요? 빵빵하네. 아, 이렇게. 나이스. 아, 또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 갔다, 왔다, 손맛. 이런 게 손맛이죠. 예? 아유, 사이즈 좋습니다. 예? 나이스. 아, 나이스. 어, 올라왔다, 올라왔어. 오케이. 잘 잡으시네. 구멍치기. 뭐야? 아이, 걸린 거야. 나이스? 나이스?
많이 들어갔고.
오케이. 왔다. 좋다. 야, 좋다. 한 구멍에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, 사장님? 여기도 많이 잡으셨네? 어, 어, 세 마리. 네 마리? 어, 아, 좋다. 사이즈 어마어마하네. 저 한 삼십, 한 이, 삼 되겠습니다. 쓰리, 사모님? 쓰리거리 하셨네. 우와, 쓰리거리. 대박. 왔어, 왔어. 어디 갔어? 절로 가네? <laughs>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얘야, 아니란다. 여기 아니란다.
오, 예. 어우, 빙어 낚싯대로 잘 잡으시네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 와, 따.
아주, 이봐요.
와, 사이즈, 사이즈 장난 아니다.
자연산 아니고, 자연산.
응. 사이즈 한 삼십, 한 삼 좀 되겠, 되겠습니다. 사장님, 나이스. 몇 마리째예요, 이제?
예?
지금 몇 마리째?
열네 마리.
열네 마리, 열네 마리. 잘 잡으시오. 아. 와! 아이고야. 잡스. 참, 잡스. 자, 유튜브 올라갑니다. 잘 올리셔요. 폼나게. 오, 오, 와, 커, 커, 겁나 커. 나이스. 사장님, 여기 한번 쳐다봐 주시고. 어, 좋습니다. 사장님, 그 쿨러 어디 있어요? 저쪽에. 아우, 장갑을 안 낀 게 미끄럽죠. 꽉 꼈네. 제대로 꼈네. 우리 사장님 구멍치기 한수 하셨습니다. 오, 나이스. 좋아요. 계속 물었습니까?
한 이 미터 정도 띄운 것 같은데.
오, 나이스. 좋아. 야, 두 마리부터 시작한다. <laughs> 들으시 얼마 안 됐잖아요. 예.
네, 방금 아까 아까 마지막에.
겁내 크구나.
사이즈가 아주 멋집니다.
더 큰 거 잡았어요.
에.
이거는, 이거는 애들 수준이에요.
아, 더 큰 것도 잡았어요?
<laughs> 네.
어, 좋아, 좋아.
지금 열한, 열한 마리가 열 마리인가.
어허. 열한 마리, 열 마리?
네.
자, 어서 한 마리씩 들고 오십니다. 사장님, 몇 마리째예요, 지금?
한 마리 잡았어요.
사장님 혼자 한 마리?
네, 한 마리.
그, 그 친구분들은?
친구들 두 마리, 세 마리 잡았어요.
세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? 어, 여기 있네. 어떤 건지 모르겠네. 요건가? 여기. 나이스, 사장님. 좋아, 좋아. 누구 거요? 이거 누구 거요? 오, 오, 오. 사장님, 낚싯대 빠질 뻔했어. 야, 이거 쌍거리 아니에요? 오케이, 나이스. 어, 좋다, 좋다. 오케이. 아, 나이스! 사장님! 오케이. 아유, 사장님, 나이스. 우럭 난리 친다. 엄청 많이 좀 잡으셨어요?
아이, 못 잡았어.
몇 마리 잡으셨는데?
이거, 이게 여섯 마리인가?
아허이, 큰일 났구만. 나이스, 나이스. 아유, 사이즈 좋다. 빵빵해, 사이즈가.
스, 와, 예, 오, 스,
아, 가만히 앉아서 찍으시네.
오, 스, <laughs> 오, 잡아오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 아, 나이스! 어, 축하드려요. 멋져, 멋져. <laughs> 오, 나이스. 축하드려요. 어. <laughs> 어.